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개잡주 유한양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이 안 올라가니까 우리 많은 형님들이 분노가 조금 쌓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좀 아쉽긴 한데 요게 그냥 받쳐지는 부분을 받쳐지고 나서 오늘 또 이 저점을 살짝 땡겨 올린 지점에서 지금 확인을 해주는 거고, 지금 이 12만원에서 벌어진 이 갭 있잖아요. 여기가 생각보다 두꺼운 것 같아. 요거 바로 위에 또 바로 여기 위에 바로 위쪽 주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얘를 뚫어준다고 치더라도 바로 위쪽에 이게 틈이 있다 보니까 얘 생각보다 이거 뚫어주는 게 쉽지가 않나 봐. 여기 위에 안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안착을 하면은 여기까지도 뚫어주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를 뚫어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지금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흘러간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결국은 이 아래쪽에서 좀 힘을 모아가지고 한 방에 조져주는 이 힘이 나와야 되고, 얘 올라가면 한 방에 양봉 뜨면서 아마 12만 5천 원대까지 한 방에 올라가주는 요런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걸로 인해 가지고 크게 막 그거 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가 이야기하는 대로 그 갈 테니까 그냥 그렇게 지켜보세요. 뭐 걱정을 하거나 막 그럴 이유나 그럴 필요는 사실 없지. 왜냐하면은 또 받쳐지고 올라가고 받쳐지고 올라가는 그림들이야 뭐 계속해서 나올 거니까 그냥 뭐 지켜보시면 되고, 또 이것도 올라가다 보면 올라가겠거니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뭐 받쳐지고 올라가고 받쳐지고 올라가고 또 받쳐지고 올라가고 또 받쳐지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들이 조금씩 그려질 테니까 너무 아쉬워하기보다는 지금은 주가 흐름을 존중하면서 그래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보는 게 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막 그거 하지 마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요. 아시겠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형님들 멘탈이고요. 멘탈 잡다 보면은 뭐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 그렇게 크게 뭐 걱정하거나 그럴 거는 없습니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요. 그냥 멘탈만 걱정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시 봐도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그냥 들고 가세요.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들이야 뭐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아, 좋은데 <laughs> 안 올라가서 미치겠네. 답답하네. 회사도 좋고 뭐 문제가 없는데 뭐 렉라자 부작용 뭐 이런 거 이야기하는 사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 주가가 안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그것 때문에 안 올라가는 건 아니야. 그냥 좀 힘이 부족해서 뭐 형님들 화나서 잡주잡주 하는데 아, 조금은 정신 차려봅시다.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좀 지켜보다 보면 좀 풀리는 그림들 나올 테니까 지금은 조금 지켜봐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정신 차려봅시다. 멘탈 잡아봅시다. 또 올라갈 거니까 아시겠죠? 뭐 그렇게 막 크게 걱정은 안 해요. 또 올라갈 거다라는 믿음만 가지고 있습니다. 쫄지 마시고요. 뭐 지켜봅시다. 뭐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알겠죠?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형님들? 멘탈이에요. 멘탈. 멘탈 잡아가야 돼요. 아 진짜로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알잖아요. 진짜로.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마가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일단 시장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좀 좋은 것 같아. 다행이지. 일단 뭐 되게 좀 억까당했던 로봇들이 지금 정상화되고 있거든요. 아마 어제 이재용 회장이랑 뭐 정의선 회장이랑 또 엔비디아의 그 황 회장이랑 <laughs> 이렇게 만나서 좀 그걸 해가지고 아마 삼성 관련된 로봇 관련된 애들이 올라갔을 거야. 엔비디아가 로봇 쪽으로 발을 뽑으려면 결국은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거 기술 뽑아먹기 괜찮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이수페타시스도 뭐 올라가고 원전이 조금 생각보다 좀 더 빠지긴 하는데 뭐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고, 조선도 조금 빠지긴 하는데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지지대 받쳐주는 느낌이고 뭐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요렇게 보고 일단 거기에다가 바이오들이 지금 좀 괜찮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러한 바이오빨이나 요런 것들까지 얼추 계산한다고 하면은 뭐 아주 나쁜 시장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오히려 시장 괜찮은데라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비트코인이 좀 많이 빠졌었거든요. 많이 빠지다가 지금 받쳐진 거고, 지금 파월 형님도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매파 발언을 좀 해가지고 조금 빡빡하겠는데 금요일 시장인데 했는데 뭐 생각만큼은 아니니까 그냥 뭐 좀 지켜볼 만한 것 같아요. 이런 시장은 오히려 지금 내가 확실하게 이야기해 줄게요. 조금 억까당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쓰거든요. 많이 빠졌잖아 미국장. 그러니까 약간 과하게 빠진 거, 빠질 게 아닌데 과하게 많이 빠진 애들을 사 모으는 게 맞아. 지금 같은 시장은.
지금 올라가는 것도 올라간다고 하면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제 친구 중에 마이너스 손이 하나 있어요. 어떤 애냐면요, 희한하게 고점에 올라간 것들만 이야기하면서 야 이거 지금 사면 절대 안 무너진다던데, 지금 사면 계속 올라간다던데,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런 애가 이제 슬슬 내한테 물어보는 게 야 이거 두산 로보틱스가 절대 안 잃는다며, 효성중공업은 안 잃는다며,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지금 올라가긴 할 거야. 반도체 형님들 이야기 편하라고. 근데 진짜 많이 올라간 것들도 좋다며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봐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 사기엔 좀 그렇단 말이야. 효성중공업 1월 달에 40만 원 하던 애가 지금 200만 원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좀 많이 빠졌는데 받쳐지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거. 대북주, 오히려 대북주. 아니면은 뭐 오히려 카카오, 아니면은 네이버, 아니면은 LG CNS, 이런 거 괜찮단 말이야 차라리. 아니면은 지금 뭐 방산도 조금 나쁘진 않다라고 봐요. 지금 살짝 눌렸으니까. 요러한 좀 눌린 것들을 찾아서 들어가는 게 맞지. 막 한창 기세 좋다고 올라간다고 다 들어가면 안 돼요. 나는 솔직히 하락장이 오히려 기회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락장에서 떨어지면서 억까당한 애들을 주워 모으는 걸 잘해. 이거는 뭐 사실 내가 샀습니다 형님들 잘하자 하는 게 아니잖아. 그냥 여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내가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린 거잖아. 이것들 보시면은 봐봐요. 한화오션만 해도 오늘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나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샀어요. 이렇게 올라갔다 살짝 꺾였는데 더 올라가겠지. 이거 30% 넘게 수익 중이야. 이런 것들. 아니면은 내가 또 뭐가 있냐? 카카오 있나? 카카오 봐봐. 카카오도 보시면요, 9월 30일 날 10월 달에 샀죠. 보시면 얘도 이렇게 떨어졌을 때 들어간 거야. 물론 살짝 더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는데 또 올라가는 이 분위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걱정을 안 하는 거야. 나는 이런 거 걱정 안 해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또 뭐 있냐? 내가 뭐 산 게 워낙에 많아가지고 뭐 애초에 4월 달에 좀 샀던 것들이 전부 다 대박을 치고 있지. 예를 들어서 뭐 삼성 SDI, 삼성전자 이런 거. 삼성전자 4월 달에 들어갔죠. 4월 14일. 그래가지고 지금 삼성전자 얼만데 4월 달부터 뿌악 하고 올라갔잖아요. 거의 90% 넘게 수익 중이에요. 여기에다가 뭐 삼성 SDI요. 얘도 거의 100%, 86%, 90% 수익 중에 4월 달에 들어갔어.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까내려갔던 것들을 사야 되는 거지. 그냥 저냥 마냥 무조건 다 좋다라고 하면서 올라가는 걸 사는 게 아니란 말이야. 원전주들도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뭐 이거 전부 다 떨어졌을 때 샀잖아. 떨어졌을 때 아래쪽에서 8월 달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 나 이런 거 안 놓치거든요, 형님들. 그러니까 그냥
떨어져 있는 걸 찾아서 사야 되지 마냥저냥 올라간다고 그러면 안 돼요, 형님들. 요거는 잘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 종목 떨어진다고 힘 들 것도 없고 내 종목 올라간다고 막 한없이 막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수익이 나오는 거고, 기계적으로 따라 하다 보면은 반도체 아저씨처럼 고수익이 앞에서 보여줬잖아. 고수익이 나오는 거고요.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 하실 수 있게 다음 주 월요일 아침부터는 조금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걸 따라오세요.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그냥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가지고 이거 유튜브 수익으로 반도체 아저씨 그냥 유기견 센터 봉사활동도 하고 하는데 여기 좀 도와주고 있거든요. 요런 거나 좀 도와줄 수 있게 좀 도와주십시오, 형님들이. 내가 형님들한테 돈 달란 소리도 안 하잖아. 그냥 구독 좋아요 해서 유튜브에서 챙겨주는 그 조회수로 먹는 그 수익, 그것만 좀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다른 거 원하지도 않습니다, 형님들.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내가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좀 받아가시고요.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 진짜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좀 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나 아직 금요일 아침인데 형님들 이제 영상 볼 때쯤이면 오늘 시장 끝났겠죠. 시장 조금 오늘 생각보다는 괜찮아. 근데 오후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은 시장이 막판에 빠졌다고 해서 결코 안 좋은 게 아니라 결국은 올라갈 거예요. 내가 이번에는 좀 감기 때문에 좀 쉴지도 모르겠는데 주말에 내가 시간 나면 영상도 좀 찍어 올리고 할 테니까 형님들 힘 좀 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월요일 아침부터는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것들 얼마든지 문자 보내드려서 형님들 앞에서 봤던 것처럼 고수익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주식 계좌 좀 운영하는 거 같이 하자고. 이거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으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그냥 문자만 보내놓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자, 그러면은 요번 주 고생 많으셨고요. 월요일부터 좀 화이팅 해가지고 우리 수익 좀 많이 냅시다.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가 아니라 반도체 아저씨 야, 뭐 주식 잘하네, 요러한 느낌으로 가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자, 그러면은 파이팅 한번 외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형님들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부터 곧 파이팅 해봅시다. 자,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